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아멘.
아멘. 예, 에어컨 성님 너무 뛰어나가지고 태풍이 부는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의 이 말씀, 신앙의 위기를 극복하자는 제목의 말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도 때때로 찾아올 위기, 혹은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또한 우리가 섬기는 교회 가운데 어떠한 위기가 닥칠지라도 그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임한다면 위기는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위기는 위대한 기회가 될 것이다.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온 위기가 위대한 기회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은혜의 시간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일 장에 등장하는 솔로몬, 솔로몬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누렸어야 되는데 그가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채, 흔히 배은망덕하다 그런 표현을 쓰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숭배하며 타락하는 내용으로 삼, 여기 지금 열왕기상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과연 왜 솔로몬 왕은 신앙의 영적인 타락을 경험하며 그 위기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지, 또 바라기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때때로 찾아오는 우리의 삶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깨닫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솔로몬 왕이 이렇게 망가져가고 있을까? 왜 신앙이 이렇게 형편없는 지경에 이르렀을까?
그냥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일찍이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을 책망하시고 더 나아가서 내가 너의 나라를 빼앗아서 너의 신하에게 그 나라를 나누어 줄 것이다. 심지어 더 나아가서 이 나라, 즉 이스라엘이 분열로 끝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 나라가 망해서 수천 년 동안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되었는데 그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즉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기를 원하셨으나 그가 나라가 부강해지고 나라가 왕성해지자 그 마음속에서 점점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여기 지금 열왕기상 십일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마음으로 묵상하고 들으셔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여러분의 인생의 위기, 삶의 어떤 위기라도 그 어떤 위기 앞에서 여러분은 당당하게 위기를 극복하고 위기 가운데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든지 위기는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를 그냥 위기로 끝내지 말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다면 여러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위기가 위대한 기회가 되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광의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신앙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까? 첫째로 무엇을 지켜야 합니까? 신앙의 기준을 지키는 여러분들에게 축원합니다. 모든 중요한 일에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특별히 신앙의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어지러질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이 어지러워지면 신앙생활을 하는 신앙인의 삶에, 그의 가정에, 그의 교회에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왜 이 시대에 교회가 많이 어려울까요? 왜 많은 교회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왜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까? 이 교회의 주인이 주님이신데 과연 무엇 때문에 개인의 위기와 가정의 위기와 교회의 위기는 다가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신앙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봅시다. 열왕기상 십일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절대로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과는 통혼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받았고 율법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이 지혜가 있다고 해서, 그것 또한 하나님이 주신 지혜인데 그 나라가 부강하다 보니까 이웃 나라와 화친하고 정략 결혼하고 거기까지도 괜찮은데 정략 결혼하다 보니까 그 이웃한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의 공주를 데려오는 바람에 그 공주들과 함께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을 들여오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심지어 솔로몬 왕이 그 여인들을 사랑한 나머지 첩이 몇 명이요, 부인이 몇 명이요, 성경은 그때의 그 타락한 솔로몬 왕을 기가 막히게 기록했는데 첩이 뭐 열 명, 스무 명이 아니라 몇백 명이고 부인이 몇천 명이고 누가 삼천 명 그렇게 얘기했는데 말이 삼천 명이지 부인과 첩이 몇백 명, 몇천 명이면 도대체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제정신이 아닌 거죠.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 사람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살더란 겁니다. 그런데 그가 결국 신앙의 기준인 말씀을 따르지 않고 이방 여인들을 더 사랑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대상의 첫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영원히 지킬 때에, 그 말씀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될 때에 말씀이 또한 여러분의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지키게 될 것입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에 마지막 말세의 때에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자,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을 읽어봐요. 시작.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말씀을 읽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말씀을 듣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말씀을 읽고 들을 뿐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라도 말씀을 지키는 자가 참으로 복된 자인 것입니다. 말씀을 읽는 복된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대로 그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자가 복된 자입니까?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된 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말씀을 지키는 자 되어서 복된 자, 복된 인생, 복된 가정, 복된 교회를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복의 기준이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지 못하였던 솔로몬 왕은 그 한 사람이 무너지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가 이끌었던 그 나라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이스라엘 민족이 세상 뿌리뿌리 흩어지는 불행을 겪게 되었던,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인생의 신앙의 기준인 말씀을 꼭 붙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에는 기준이 있는 거예요. 기준 없이 우왕좌왕하지 말고 기준을 정확하게 세우고 그 기준에 되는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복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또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합니까? 신앙의 초심을 지키셔야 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에 또 다른 말씀을 읽어보면 솔로몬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읽어보세요. 시작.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히. 아멘. 여기에 보시면, 표현을 보시면 솔로몬이 나이가 뭐라고요? 많을 때에. 여기 계신 어르신들 건강도 지키십시오. 또 체면도 지키십시오. 흔히들 나이 드시면 뭐 여러 가지 지켜야 될 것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었을 때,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의 그 초심을 절대 잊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지금 솔로몬 왕은 나이가 많아지면서 처음에 믿었던, 처음에 주님을 사랑하였던 그 열정을 잃어버린 채 점점점 하나님의 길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처음부터 그렇게 하나님의 길에서 멀었습니까? 아니죠. 그는 일찍이 아는 것처럼 왕에 등극했을 때 하나님 앞에 일천의 번제를 드리는 최선을 다하여 신앙생활을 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 나이가 들어서 삼십 세가 되고 사십 세가 되어서 중년이 되고 장년이 되었을 때에 오히려 나이가 드니까 나라는 점점 부강해지는데 그에 비해서 그의 신앙은 점점 식어들고 있습니다. 점점 그의 열심은 잦아들면서 교회 안에도 과연 이 나이에 이거 내가 하리? 그러면서 점점 뒤로 물러서신 그런 어르신들, 절대 그러지 마시고 나이 드실 때에도 얼마든지 교회 안팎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붙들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여 초심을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에 일곱 개의 교회 이야기가 나오죠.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을 읽어보면 일곱 개의 교회가 나와요. 그런데 그 교회 가운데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근데 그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였느냐? 처음에는요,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합니다. 환난과 고난과 핍박 중에도 열심히 신앙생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그 교회를 찾아가셔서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그것으로 그치질 않고 칭찬하신 이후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들을 책망할 것이 있다. 너희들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처음 행위를 잃어버렸다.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 가운데 첫 번째 교회가 처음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 때문에 주님 앞에서 책망을 들었다면, 자, 과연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까요? 성경 그 말씀, 요한계시록에 있는 이 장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촛대, 촛대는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저기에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촛대란 바로 당시의 영적인 어둠을 밝히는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교회가, 어둠을 밝혀야 될 교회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촛대를 거기에 머물러 있게 하지 않고 그 촛대를 옮겨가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 만나셨을 때 그게 과거에 언제였든지 간에 그때보다 오늘이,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이 점점 더 신앙생활을 열심을 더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의 신앙은 더욱더 성장하고 더욱더 성숙하고 더욱더 열심을 내고 열정을 내고 더욱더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그걸 원하셨어요. 그런데 솔로몬 왕은 젊었을 땐 열심히 일천의 번제를 드렸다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이가 드니까 어땠어요? 주님 앞에 책망을 들었다는 거예요. 처음 사랑, 첫사랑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양문희 장로님, 처음 사랑 기억하시죠? 첫사랑, 그 첫사랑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두근거리세요? 대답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 여자 장로님, 양 장로님은 남편분도 장로님이세요. 그리고 그 위에, 그러니까 남편 송 장로님의 아버님도 또 그 교회를 오랫동안 잘 섬기신 장로님. 믿음의 뿌리가 대단한 가정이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뿌리가 처음 사랑, 그 뿌리 깊이 뿌리 깊이 내리고 내려서 절대로 어떤 환난 속에서라도 첫사랑을 잊지 않고 첫사랑을 붙들고 그 초심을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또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합니까? 신앙의 유산을 지켜야 합니다. 다시 오늘의 본문인 열왕기상 십일 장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책망하실 때에 그 책망을 위해서 기준 삼는 신앙이 있죠. 자, 지금 솔로몬을 하나님이 책망하십니다. 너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고 있다. 너 신앙생활 네 선대에 네 아버지, 네 다윗처럼 너 신앙생활 하고 있지 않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기준을 우리의 선대, 우리의 믿음의 선배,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우리 신앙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안덕 장로교의 팔십 년이 넘는 역사 속에 그 교회를 섬겼던 우리들의 아버지, 우리들의 할아버지의 신앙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우리를 책망하시고 때로는 칭찬하시는 신앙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선배들의 신앙의 유산을 우리가 포기하면 안 돼요. 우리 어르신들의 신앙은 순수했습니다. 열심히 썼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새벽에 늘 새벽을 깨우고 목숨처럼 주일을 지켰단 말이에요. 육이오 전쟁통에도 교회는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그 신앙을 주님이 기뻐하셔서 그들을 복주시고 그들의 자손을 또한 복주셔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놀란 복된 교회를 섬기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유산을 포기하지 맙시다. 주일을 생명처럼 지키고 나에게 주신 물질의 축복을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고백하는 게 십일조인 거예요. 너무도 당연한 겁니다. 왜 이런 기본적인 것을 지금에 와서 또다시 이것을 강단에서 말해야 한단 말입니까? 불행한 것이죠. 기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의 기준은 세상 풍조에 있지 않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일 점 일 획도 흔들림 없이 세상은 변할지라도 세상 천지 우주 만물이 없어질지라도 영원토록 있는 이 신앙의 유산인 이 말씀을 붙드는 여러분들에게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 말씀을 붙들고 살았기에 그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그들의 자손이 복받고 지금 이렇게 평안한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당대의 그 신앙의 물줄기를 막는 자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손이 만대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신앙의 유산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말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에 또 다른 교회가 나와요. 일곱 개의 교회 가운데 칭찬을 들었던 교회는 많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한 교회가 바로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인 서머나 교회. 죽도록 충성하라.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충성을 다했을 때에, 자, 그때 그 상황이 어땠을까? 요한계시록 이 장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읽어봐요. 시작.
아멘. 여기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교인들은 마음에 엄청난 부담을 갖는 것 같아요. 표현 자체가 죽도록이라는 표현도 있으니까, 아, 그러면 목숨을 다해라, 에? 죽기를 각오해라, 이제 그런 뜻으로 이해하다 보니까, 아, 나는 신앙생활 열심히는 하겠으나 순교하는 것까지야 내가 어떻게 하지? 그런 부담스러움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의 본 뜻은 죽을 때까지 꾸준하게 끝까지 주님 만날 때까지 아멘 할 때까지 그렇게 포기하지 말고 신앙생활을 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지금도 힘들고 어려운데 앞으로 물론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나아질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신앙생활 하는 환경은 어떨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신앙생활 하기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워질 겁니다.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담대한 마음을 주셔서 어떤 고난 속에서라도 두려운 마음을 이기게 하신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로, 물질의 문제로, 관계의 문제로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두려움이 올지라도 그 두려움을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한 마음으로 이겨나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죽도록 충성하면, 죽을 때까지 충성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 담대한 마음으로, 용감한 마음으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든지 여러분의 능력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야 할 존재인 것입니다. 주님의 백성은 타고난 능력으로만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능력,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당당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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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귀한 교훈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처하고 있는 다양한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신앙의 기준을 지키고 초심을 지키고 선대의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